대통령실이 925조 퍼주기 지적에 이게 잘못됐다, 사실이 아니다, 왜곡이다라고 합니다만 이 모든 얘기는 대통령 스스로 한 얘기입니다. 17번의 민생토론회에서 925조는 모두 대통령 입에서 나온 말들입니다. 민간 예산이 민간의 투자 자본과 구분이 안 됐다고 하는데 애시당초 정부의 재정과 민간의 투자를 구분하지 않고 모두 자기가 한 것처럼 떠들고 자랑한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민간 투자와 국가 재정을 구분하지 않았다? 구분 못한 분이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민생토론회가 선거 업무가 아니라고요? 근데 묘하게도 소위 얘기해서 여야 총선 격전지인 수도권에서만 총 11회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본인들의 텃밭이라고 할 수 있는 부산, 대전, 울산, 창원, 서산, 대구 등 주요 지역에서 나머지가 열렸습니다. 17회, 17회 중에서 호남에선 단 한 번도 민생토론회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민생토론, 민생과 관련돼서 총선 개입이 아니라면 윤석열 정부는 호남을 버린 것입니다. 자신에게 표 안 줬다, 자신의 지지율이 낮았다고 호남을 버린 것입니다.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더군다나 해당 행사에 그 지역에 자치단체장 초대하지도 않았습니다. 야당의 자치단체장은. 그리고 해당 지역에 야당 국회의원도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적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차라리 여당의 자치단체장도 초대하지 말았었어야 되는 겁니다. 사람이 행동을 할 때에는 최소한 초지일관, 일관성은 있어야 됩니다. 이리 떼고 저리 떼고 이럴 땐 이러고 저럴 땐 저러고 하면 그게 총선 개입이고 선거에 영향을 주는 관건 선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제발 상식적으로 삽시다.
공정과 상식 되찾겠다며 안 부끄럽니?